안녕하세요. 저는 도곡초등학교 이 학년 김현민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그 현민이 아버지 되는 사람인데 맨날 다른 가족들은 자식이 많아가 사순절 성경쓰기 노트 나오고 그래서 우리 가정도 한번 해보자. 그래가 한번 나와보는 깁니다. 그지 안 그렇나? 자기야. 현민이도 열심히 한다 아이가.
아이고, 그제 여보. 우리 현민이가 어찌나 그렇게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현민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그지 현민아, 성경쓰기 노트 열심히 하고 있지? 우리 다음 영상에서 알려줄 테니까 우리 그때 우리 현민이 가족 우리 세 명밖에 없지만 어선도선하게 쓰는 거 한번 봅시다. 안녕.